안녕하세요. 다들 저녁 드셨나요? 오늘은 삼겹살이랑 유기농 아스파라거스랑 같이 구워서 저녁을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삼겹살은 대형마트에서 파는 삼겹살보다 이런 한살림게 되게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한번 구워서 먹어볼게요. 삼겹살이 약간 타긴 했는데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일단은 이런 돼지는 기름이 되게 좋기 때문에 기름을 가끔씩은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스파라거스도 이 기름에 같이 구워서 먹는데 좀 아스파라거스도 약간 탄 느낌이에요. 사실 탄 음식은 별로 좋진 않긴 한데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 또 돼지 기름이랑 이렇게 먹으면 일단은 포만감도 되게 좋긴 해요. 맛있어 보여요. 일단은 마저 구워서 먹어볼게요. 삼겹살이 완성됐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이 강황가루를 사왔는데 진짜 강황가루는 밥을 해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한번 삼겹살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이거를 굳이 찍어 먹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단 고기 자체는 되게 맛있어요. 삼겹살이니까 당연히 맛있겠죠? 아스파라거스 너무 맛있네요. 이게 스텐에서 굽다 보니까 이 주변에 탄 이런 것들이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스텐에서 굽는 게 조금 더 안전하고 고기는 특히 스텐에서 구워 드시면 더 맛있어요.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되게 맛있네요. 한살림 고기도 꼭 한번 드셔보시고 유기농 아스파라거스도 같이 한번 꼭 구워서 같이 드셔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